안녕하세요. 송재빈의 재난이야기 송재빈입니다. 오늘은 그 킥보드에 의한 아파트 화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입니다. 킥보드에 의한 화재가 2019년 9월 10일 새벽 4시 20분쯤 있었습니다. 2명 사망하고 4명이 부상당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10일 새벽 4시 20분경에 13층 아파트 중 5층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전동 킥보드 그 충전 중에 화재가 발생한 걸로 추정됩니다. 현관문 입구에서 발생하다 보니까 피난이 어렵고 사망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화기 없고 불법 주정차 이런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화재로 인해서 2명이 사망하고 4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시민들이 그 베란다 쪽에 뒤쪽에 매달려 있는 그 한 명을 구조하기 위해서 그 밑에 그 쓰레기나 이런 게 완충장치를 이렇게 설치한 것 같습니다. 또 그 반면에 그 소방차가 빨리 진입을 해야 되는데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진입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형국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소화전 주위에 주차를 하게 되면 유리창을 파괴하고 이렇게 설치할 수 있게 우리나라도 저런 날이 올 걸로 판단됩니다. 그 소방시설 강화입니다. 그 이번 화재가 난 아파트는 1997년도 준공된 걸로 당시 그 건축법상에는 스프링클러나 이런 게 설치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2005년부터 11층 이상 아파트, 그 다음에 2018년 1월부터는 그 6층 이상 공동주택에 대해 스프링클러가 설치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그 베란다의 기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5년 그 아파트 베란다 발코니 확장이 전면적으로 허용된 후에 2014년도에 이어지는 그 아파트는 전부 다 발코니가 그 확장, 이렇게 확장형으로 전부 다 아파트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화재가 사고가 나게 되면 그 아파트 대부분이 상층으로 연기가 연소되기 때문에 그 대피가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코니 확장 추세는 그 피난을 할 공간을 없애는 이런 또 그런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베란다는 개인 소유가 아니라 이게 피난 경로입니다. 그 바깥 베란다 쪽에 그 바닥에 이렇게 내리는 사다리가 설치돼 가지고 화재가 나면 아래층만 내려가면 안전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 특이한 점은 그 베란다 쪽에 유리창이 없는 것이 보이시죠? 일본은 또 그렇게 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입니다. 이번 화재에서도 보셨듯이 편리한 교통수단, 이동수단이긴 하지만은 이게 굉장히 화재에는 취약합니다. 사고 현황입니다. 그 제품 불량에 의한 충전 중의 화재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고 위험입니다. 흔히 우리가 볼 수 있는 사고, 어린이 사고가 이렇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고 위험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배터리입니다. 리튬 배터리다 보니까 충격이 굉장히 약하고 전해질이 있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업체마다 구성 배터리가 모양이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대부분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재 원인입니다. 이번 킥보드에 의한 충전 중에서 주변 벽지나 바닥이 집중 타고 끌린 점을 봐서는 킥보드 충전 중에 화재가 난 것 같습니다. 크기가 작고 밀도가 높은 리튬 이온 배터리는 인화성 액체 전해물을 사용합니다. 화재나 폭발에 굉장히 취약하고 충격에 약합니다. 그 다음에 과충전이나 과전류의 열에 의한 화재가 발생하고, 가장 중요한 점이 지면과 부딪혀 가지고 과전류, 회로 보호 장치가 손상돼서 과충전이 돼도 스톱하지 않고 계속 충전되다 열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한 경우입니다. 킥보드 화재의 원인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대부분 충전 중에 이렇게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품 충전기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저렇게 손상된 걸 사용하면 화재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폭발 화재 주의사항입니다. 반드시 인증된 안전된 제품을 사용해야 되고, 취침 중에는 가급적 충전을 피해야 되고 외부에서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위에 또한 가연물을 치우는 것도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찍찍 스파크 발생하면 화재 위험이라는 신호입니다. 그 다음에 충전기 콘센트에 꽂혀 있는 상태에서 발생합니다. 집안에서 충전하다가 대부분 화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규격전선을 사용하고 수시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 안전 매뉴얼을 개발하고 보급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화재 진화 후 모습입니다. 화재가 나게 되면 일단 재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안전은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인간의 편리함을 위해 만든 그 시설들이 우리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고 사례를 분석 참고하여 안전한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송재빈의 재난이야기 송재빈입니다. 감사합니다.